자, 미술작가 자, 구찌가 휴지를 이용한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굉장히 열정적으로 만들고 있어요. 예, 또 이런 작품뿐만 아니라 또 문 앞에는 또 이렇게 신문으로 이렇게 또 갈기갈기 찢어가지고 우리 집사님들이 청소하기 굉장히 어렵게 힘들게 난해한 그런 작품을 만들었어요. 구찌야, 다 만들었어? 우리 구찌? 자, 우리 구찌 자, 인터뷰 하겠습니다. 구찌야, 휴지에 어떤 마음을 담아서 응? 한 거야? 구찌. 네, 구찌. 이번 작품은 생각보다 굉장히 성공지라, 성공적이라고 지금 자평하면서 굉장히 구찌 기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찌 어, 이런 미술에 대한 어, 어떤 의지, 그리고 또 탐구 정신, 네, 이런 것을 높이 사서 오늘 또 간식 또 많이 챙겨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어, 구찌의 구찌를 어, 세계 미술계의 거장이라고 극찬하고 있는 레오나르도 샤넬 어, 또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넬, 이번 구찌 작품 보고 어, 어떤 생각을 했는지 말씀해 주세요. 구찌 지금 너무 감동받아서 지금 넋놓고 보고 있다고, 네, 그렇게 지금 어, 미술사에서 그 많은 어, 수백, 수천 편의 호평, 찬사를 뒤로하고 가장 극적인 또 감동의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구찌, 구찌야, 우리 구찌 이번 작품 굉장히 섬세하고 굉장히 화려하고 엘레강스하고 우주적이고 환타지한 그런 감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구찌 인스타 예, 팔로우 해주시고 우리 구찌 유튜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찌야, 얼른 인사해. 네, 여러분 우리 구찌 예쁜 얼굴 보면서 이상으로 우리 구찌 세 번째 작품, 네, 작품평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